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영상 시작 배경화면이 제 생방송 대기화면이죠. 게임 할 거긴 한데 오늘은 좀 언박싱 같은 그런 느낌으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카트 하면은 컴퓨터도 좋아야 되고 무엇보다 더 중요한 게 컨트롤러, 키보드죠. 제가 오늘 키보드를 샀습니다. 그래서 원래 쓰던 키보드랑 제가 새로 산 키보드랑 한번 비교해보고, 아니 이렇게 비싼 키보드가 과연 어떤 영향을 미치는 건지, 어떻게 다른 건지 한번 제가 플레이를 해보면서 알려드릴 거니까 카트 때문에 키보드를 구매하시는 분들이라면 한번 이 영상을 보시고 고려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 제가 산 키보드가 K70 RGB MK2 SE입니다. 그러니까 커세어 K70 Special Edition인데, 그래서 이거 있고, 그 다음에 제가 원래 쓰던 키보드가 뭐냐면, 제가 원래 쓰던 키보드가 커세어 K70 그냥 은축입니다. 은축. 얘도 은축이고 이것도 은축이에요. 근데 왜 똑같은 축인데 왜 샀냐? 제가 이번에 샌드박스 게이밍 숙소 갔는데 애들이 다 이거 쓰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냥 한번 써봤는데 아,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자, 이거는 가격이 제가 17만 몇천 원 줬고, 이거는 이번에 쿠팡에서 21만 얼마 주고 샀거든요. 가격 차이가 있죠? 일단은 4만원 이상 차이가 나는 거예요. 똑같은 축이고 똑같은 K70이고 얘는 스페셜 에디션인데 대체 뭐가 다른 건지. 자, 일단 외관부터 보여드릴게요. 외관이 어떻게 다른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키보드가 더러운 게 아니라 화질이 좋은 거예요. 자, 이렇게 있죠. 아, 이렇게 보면은 이쁘죠? 자, 이게 겉으로 보기에는 색깔만 달라 보이는데 이게 정말 영향에 제일 많이 미치는 게 뭐냐면은 이 키보드의 높이입니다. 키보드의 높이랑 하우징이 달라요. 일단 옆에서 한번 볼게요. 옆에서 보면은 똑같아 보이지만은 옆에 디자인은 완전 똑같아요. 똑같은데 이게 여러분들이 <laughs> 보이실런지 모르겠는데 이게 약간 좀 낮아요. 이쪽이 낮고, 이거는 반면에 이건 좀 높습니다. 이 부분이 높고 여기는 좀 약간 낮아요. 여기 부분이랑 여기 부분이랑 약간 또 좀 달라요. 그리고 이제 여기 키캡을 빼면은 얘도 역시나 이제 체리 은축이 박혀 있는 거고요. 얘도 이제 체리 은축인데 일단 축이 좀 다릅니다. 얘는 불투명하고 얘는 좀 투명하죠. K70 뒤에 보면요, 이게 있는데 이게 뭐냐면 폴링 레이트라고 있는데 키보드의 반응 속도를 좀 조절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단계가 뭐 1, 2, 4, 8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이게 조절하는 게 있거든요. 근데 이 스페셜 에디션 버전에는 조절하는 게 없습니다. 그냥 USB를 꽂을 수 있는 구멍 하나밖에 없어요. 폴링 레이트 값이 얘는 고정이 돼 있고 얘는 조절을 할 수 있다, 그런 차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키보드 소리 들려드릴게요. 다르죠, 소리가. 약간 얘는 가벼운 그런 은축의 고유의 소리야.
똑같은 은축인데도 얘가 뭔가 좀 더 묵직하고 그냥 편안함을 주는 게 있어요. 그리고 이제 카트 할 때 보면은 보통 이제 숫자 키로 하는 사람들은 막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누를 때 이 손을 얹었을 때 느낌이 있는데 얘는 완전 달라요. 하우징 높이랑 넓이가 다르기 때문에 손을 얹었을 때 느낌이 굉장히 좀 더 편안한 느낌을 줬어요. 얘는 RGB 버전이 아니라서 불빛이 빨간색밖에 안 들어와요. 지금 제가 USB를 뽑아놨고 안 보이는데 빨간색밖에 안 보이고, 그 다음에 얘는 RGB 버전이라서 이 버튼이 있어요. 여기 버튼 누르면은 바뀝니다. 이렇게 불 끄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불 끄고. 자, 불 끄면은 되게 이뻐요. 다른 RGB의 패턴보다 오락기 같은 그런 느낌을 줘요. 도트 게임 같은 그런 느낌을 주고, 이게 패턴이 여러 가지 있어요. 이거 뭐 다 보여주는 거 이렇게 뺑뺑 돌아가죠. 제가 이쪽에 고장이 많이 나요. 제가 이 K70 키보드를 지금 3대째 사는데, 제가 샷건을 치는데 샷건 어떻게 치냐면은 여기를 치는 게 아니에요. 저는 여기를 칩니다. 여기를 치면은 얘가 은축이라서 진짜 이렇게만 눌러도 얘가 인식을 해요. 이렇게 눌러서 인식을 한 게 아니라 이렇게 살짝 눌러도 인식을 하거든요. 근데 여기를 쳐버리니까 얘가 이제 얘한테는 이렇게 느껴지는 거야. 이 바닥을 치면은 얘가 기판이 흔들려요. 두두둥 두두둥. 그러니까 이 축에 고장 나는 게 아니라 이 안에 있는 기판이 고장이 나는 거야, 이쪽 부분만. 그래서 제가 샷건을 또 안 칠 수도 없고 하니까 최대한 좀 멀리서 치려고 하거든요. 보드 쪽이 지금 이쪽이 계속 나가요. 그래서 이게 지금 키보드 3대째입니다. 3대째. 이 키보드를 3번을 바꾸면서 제일 불편했던 게 뭐냐면은 이 쉬프트예요. 쉬프트. 뭐냐면은 제가 지금 키캡을 바꿔서 지금 안 그러는데 원래 기본에 있는 키캡으로는 얘가 덜렁덜렁거려요. 여기가 여기를 누르든 여기를 누르든 이게 동시에 같이 눌려져야 되는데 한쪽을 누르면 한쪽만 기울어져요. 그러면은 드리프트가 씹혀버립니다. MK2로 넘어오면서 이런 게 다 사라졌어요. 어딜 눌러도 정확하게 이 쉬프트 전체 키가 내려갑니다. 제가 쉬프트를 좀 세게 누르는 편이 두 손가락으로 누르는 편인데 너무 세게 누르니까 얘가 자꾸 기울는 거야. 갖고 드리프트 잘 안 먹혀. 그래서 제가 방법이 뭐였냐면은 드리프트 키를 Z키를 썼어요. 이거를 한 2년 동안 썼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좀 아 이거 너무 불편하다, 원래 쉬프트를 쓰자 해가지고 지금 적응을 해가지고 이렇게 쓰는 거고, 이제 MK2 같은 경우에는 잘 눌리더라고요. 어딜 누르든 간에. 똑같은 K70에 얘는 스페셜 에디션 버전이고 디자인과 다른 걸 한번 봤습니다. 이제는 뭐 제가 게임을 하면서 이게 과연 달라질지 모르겠는데 어떤 느낌을 주는지 그걸 한번 이제 보여드릴 거예요. 자, 한번 멀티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멀티. 과연 이 키보드가 플레이 하는데 안정감을 주는지. 아주 좋은 1대1방이에요. 아, 저 팝콘 치면 안 됩니다. 진짜 새 거예요 진짜. 아, 저 진짜 팝콘 때문에 아 키보드 몇 대 날라간지 모르겠어요.
일단은 쫀득쫀득해요. 뭔가 기분이 좋은 느낌? 여러분들 참고로 키보드 좋은 거 쓴다고 해서 잘하는 거 아닙니다. <laughs> 알았죠? 아, 진짜 되게 편안해. 진짜 안정감을 줘. 구름에 떠있는 느낌이랄까? 근데 은축도 얘가 예민하기 때문에 이거 적응 잘해야 돼요. 적응 기간을 꼭 거치셔야 됩니다. 이거 쓰시는 분들은. 이게 얼마나 예민하냐면은 키캡을 빼고 축으로만 눌러도 돼요. 조금씩. 저는 적축을 써봤었는데 적축보다 저는 은축이 좀 맞더라고요. 아, 파라곤 리뷰가 아니라 키보드 리뷰입니다. 키보드 리뷰. 안녕하세요. 자, 그리고 여기 잘 써지나 한번 보겠습니다. 잘 되네. 아, 키보드가 말한 거예요. 제가 오타가 원래 심하거든요. 근데 얘는 뭔가 묵직한 그 하나하나 느낌이 있어가지고 뭔가 누를 때마다 구분감이 있어요. 이 맵을 한번 해봅시다. 자, 이거는 저 스폰 받은 거 아니에요. 저 잘 스폰 받아서 좋겠는데 아니어서 좀 아쉽네요. 자, 아주 부드럽습니다 진짜. 아우, 딜. 아, 우리 팀 딜. 어우. 이 사람 왜 이렇게 핑핑이야, 뭐야. 들어가시고요. 자, 이거 제가 이기죠. 뭐 키보드 때문에 몸싸움이 좋다, 이거 여러분 저 이런 말은 절대 안 합니다. 예. <laughs> 저는 이거 제 돈 주고 산 리뷰이기 때문에 정말 부드럽게 나가요. 부드럽게.
아, 반응 속도는 뭐 말할 것도 없죠. 아, 광고 아닙니다. 아, 진짜 제가 진짜 써보라고 말만 하면 솔직히 말만 들어서 되겠습니까? 사주고 싶긴 하다. 그럴 정도야. 아, 밀어!
동시에.
<laughs> Hi.
동시에.
뭐야? 에이, 글로 안 가죠. 응, 나가. <laughs> 반응이 참 빨라. 응? 이마 괜찮아요? <laughs> 그치, 처음엔 다 웃음만 나오지. 이거 한두 번 당하면 이제 저 웃음이 이제 욕이 나온다고. 아, 저는 흑기사를 잘 못타서 파라곤이랑 비교하면 파라곤을 선호할 것 같습니다.
형마도 존나 좋아요. 접지력도 미쳤고 둘 다 좋아. 번갈아 타세요 그냥. 우리 캐칠이한테도 인사해주세요. 혹시 겁나 이쁘네 이 새끼. 이쁘게 나와갖고 진짜.